総一郎というキャラクターは本当に何でしょう、こう、まあ、出番自体は少ない。
바꾸게 됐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이상한 게 이게 여성으로
の中の一つとしてもし
ています。
근데 사실은 이 소이치로, 이 사요코의 남편이죠. 소이치로라는 캐릭터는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출연하는 이제 횟수는 굉장히 적은데 이 영화에서 많이
영화 왜 하세요? 네? 영화 왜 하세요?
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.
영화 왜 하세요?
영화 하지 않습니다.
영화 왜 보세요?
영화요? 왜 물어보세요, 그런 거?
영화 왜 하세요?
영화 왜 하냐고요? 왜 하지?
영화 왜 보세요?
그 약간 그 영화관에서 숨 쉬는 게 너무
진짜 대답 처음이야. 영화 왜 보세요?
저요? 요즘에는 약간 해체하는 맛으로 봅니다. 음악이 어떤 애 약간
이런 지독한 영화 광대.
음악.
영화 왜 하세요?
영화요? 왜 연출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러려고 한 건 아니에요. 영화 왜 하세요?
그래서 왜 한다고요?
하는 악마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I don't know why we need no lie. Please don't be shy. I want your heart, tell me more tonight.
추천을 안 하고 싶은데 <laughs> 추천을 안 하고 싶지만 하실 거를 알고 있고 네, 해보시고 또 기쁨도 느끼시고 후회도 느끼시고 풍성한 것들을 느끼시면 좋겠습니다.